네, 저희가 지금 시코쿠에 머문 지는 벌써 일주일이 넘었고요. 여기는 에히메현입니다. 아직까지. 저는 지금 고치현에 가고 있고요. 시코쿠 카르스토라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지대예요. 해발 천에서 천오백 미터 사이고요. 일본의 스위스라고 불리는 그런 곳입니다.
카르스토가 석회암으로 네, 석회암으로
어. 어? 어. <laughs> 어.
된 지형.
뭐로 된 지형?
석회암으로
<laughs> 석회암, 석회암.
석회암으로 된 지형은 카르스트.
<laughs> 어, 알았어. <laughs> 아, 근데 운전해서 오는데 막 절벽들을 막 지나오는데 긴장했어요, 살짝. 가다가 이 산에서 나오는 깨끗한 약수터가 있어서 지금 저희 물 떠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물값이라도 아껴야죠. 날씨가 흐린데도 굉장히 경치가 너무 예쁘네요. 여기는 거의 지금 깎아진 듯한 절벽이거든요. 어우. <laughs> 오, 시원하다. 오. 이제 물 뜨자. <laughs>
정말 부드러운 물이야.
어, 이거?
볼빅 ごじゅうど、ペリエさんびゃくろくじゅうよん、エビアンにひゃくきゅうじゅうなな。
아, 볼빅, 고주, 응. 페리에가, 어, 에비앙가, 어, 이백구십칠,
で、そうで、で、あの、今、今から飲むのなな。
세븐, 어, 칠. 어, 뭐, 칼슘도 일 점 구구, 마그네슘, 나트륨, 칼륨, 어. 굉장히 좋은 물이란 뜻이지?
うん。
어, 부드러운 물. 어.
うん。
됐어, 됐어. 이제 자기 텀블러는 이제 여기서 받아, 위에서.
어때?
진짜 맛있다, 부드럽고.
違う。
와, 어, 젠젠 달라.
本当。
젠젠 달라. 젠젠 치가오야.
本当に。
어, 정말로, 정말로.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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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本当か。
あ、柔らかいね。
그지? 되게 부드럽지, 물이.
違うね。
어, 정말 다르다니까. 와. <laughs>
すごい違うね。口に何も残らない。
이거 있잖아. 이거 물 왕창 떠다가 <laughs> 팔자. <laughs> 우리 부자 될 수 있어, 이 물 팔면. 어, 물이 정말 부드럽고 정말 맛있어요.
わあ、これでコーヒー入れるの楽しみだね。
욕같다. 응. 어, 그래, 그래.
ね。
음, 자, 이제 들고 가, 자기가 젊으니까. 젊은 자기가 와까이가, 어, 와까이 너, 어? <laughs>
おじいちゃんは何もしなくていいよ。
어, 아저씨는 그냥 찍을게. 젊은이가 들고 가세요. <laughs> 여기가 운전하기 조금 약간 위험할 수도 있어요. 절벽을 계속 운전을 해야 되는데 이 시코쿠에서 엄청 유명한 드라이브 코스 중에 한 곳이더라고요. 네, 저희가 지금 가는 그 시코쿠 카르스트라는 곳에 <laughs> 가는 중인데 이렇게 좁은 길을 앞으로 이십 킬로미터를 가야 됩니다. 왼쪽에 낭떠러지고 오른쪽은 절벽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일방통행 길이 아닙니다, 여러분. 쌍방통행 길이에요.
넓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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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넓어졌다.
어. 어, <laughs> 또 나왔어. <laughs> 아. 아, 진짜 오빠 이런 길 싫어하는 거 알지? <laughs> 여러분, 일본에 이런 길이 진짜 많습니다. 일방통행 같은 쌍방통행. 거기다가 낭떠러지에 이런 급커브면 참 난감하죠. 차가 그, 저 앞에서 오면은 반대편 차선에서 오면 아주 난감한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네, 지금 아, 잠깐만. 쏘리.
아. <laughs>
스트레스야. お疲れ様でした。
아, 근데 여기 아까 백해주다가 철심에 닿았어요. 차가 좀 기스 났을 것 같은데. 아, 아, 십 킬로미터야. 이렇게 십 킬로미터 가야 돼.
お、綺麗や。
여기야.
여기야。
어. 우와. 여기 어디야?
스위스랜드.
<laughs> 아, 좋다. 어, 또 작은 카페도 있고요.
こんにちは。
어, 여기서는 캠핑이 가능한가 봐요. 게스트도 있고 다 있네요. 여기서 차박 되는데? 어,
うん。下降りたらね、すごい寒い。
어,
全然違う。
진짜? <laughs> 가자! <laughs> 와, 여기 완전히 틀린데? 날씨가? 여기 춥다, 여기는. 후! 와.
이곳은 제가 시코쿠에서 본 절경 중에 거의 탑쓰리 안에 들어갈 것 같은 곳인데 좀 더 시간을 머물고 싶은데 보시다시피 비가 곧 쏟아질 것 같아요. 이제 오늘부터 거의 일주일 정도 시코쿠는 비가 온다는 예보를 봤는데 그래서 아, 좀 서둘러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올라올 때 상당히 운전이 위험하더라고요. 비까지 오고 어둡고 하면은 내려가기가 힘들 것 같아서. 가자, 이소이대. 이거 산지가라 소나기야, 소나기. 오아메 산지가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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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ちょっとゆっくり運転して。
와, 여기가 대충 천 미터에서 천오백 미터 사이입니다, 여러분. 와, 해발. 아, 진짜 멋있다. 여기서는 또 방목하는 소들 키우고 있어요. 여기서 나는 소가 또 유명하더라고요. 가꼬이야, 어? 여기 시코쿠 카르스트는 사실은 운전해서 오기가 좀 위험해요. 제가 봤을 때 그 한국 분들이 뭐 렌트카를 빌려서 일본 도로에 익숙하지 않는 분들이 오기에는 사실은 조금 무리일 수도 있지만, 근데 그만큼 <laughs> 고생한 만큼 경치가 너무 멋져가지고.
あのね、高知側から来るともうちょっと簡単らしい。
아, 아, 그래?
うん。
어, 우리가 온 건 좀 더 어려운 길로 온 거네, 그것도.
そ うそうそう。
어.
高知から来た方がいいって。
아, 아내가 그러는데 여기 오시려면은 이제 고치현에서 오는 것이 더 좋대요. 저희는 이제 에히메현에서 왔거든요. 에히메에서 오는 길이 조금 더 커브도 많고 조금 더 길이 위험했던 것 같고, 코치에서는 조금 낫다는 평이 있나 봐요.
それでも、それでも大変だけど、
어, それでも大変だよ. 어, 그래, 맞아. 그래도 힘들어. 아, 이제 비도 오고 지금 운전을 조심해서 이제 내려가자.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アイスクリーム안 먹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왜 안 먹어?
<laughs> 그래, 먹자, 먹자.
어.
<laughs> 저 돈 있어, 돈? 아! <laughs> 여기 위에 꼭대기에 카르스토 테라스라는 작은 또 휴게소 같은 게 있습니다.
何してちゃった。
아, 일본이 이렇게 작은 휴게소도 정말 이런 거를 너무 잘 해놔요. 진짜로. 이 지역의 뭐 지형이라든지 왜 저런 바위가 생겼는지.
日本はユーラシアプレート、北米プレート、よっつのプレートの真ん中にある。
음,
だから地震が多いけ ど、だからいろんな場所が生まれる。
그렇지. 어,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자연이 버라이어티해, 일본이.
うん。
다양하고.
サンゴ礁って、あの、coral から、 coral が岩になったやつ。
음, 어, 현미경으로 볼 수 있도록 해놨네요.
だから水が全部下に落ちるから木が生えないんだって。
어, 어.
水がないから。
그러니까 여기 돌 때문에 물이 다 밑으로 스며들어서 그래서 이제 나무가 못 자라는 거야.
うん。う ん。うんうん。
그지?
水 がないから。
그러니까 이제 초원이 있는 거야.
うん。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소들 방목해서 키우는 거지.
うん。
그지? 음. 그냥 길에 있는 작은 휴게소에 들어와도 이렇게 스터디가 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키나와도 그렇고 제가 살았을 때 그걸 느꼈거든요. 오키나와에서. 일본 정말 이번에 여행하면서 느낀 게 제가 정말 공부가 됐던 건 뭐냐면, 아, 컨텐츠를 이렇게 뽑아내는구나. 여행 컨텐츠를. 그리고 스토리텔링은 이렇게 하는구나. 이거 제가 확실하게 좀 배우고 있습니다.
どうぞ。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아, 여기 한국어가
どうぞ。
うん、素敵。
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관계자분이 오셔서 이제 한국말 하니까 요거 있다고 읽어보시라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の道がその道になってますね。
はい、私たちは今日愛媛県から来ました。
あ、そうかそうか。
현재 여기 살고 있는 동물들.
うん。
음.
天。
어,
フォックス。
어, 여우도 있고. 이 돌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석회암이에요. 석회암이고 산호가 이 석회암으로 변형이 된 그런 돌들입니다. 여기 살고 있는 젖소들이 만든 <laughs> 아이스크림이야.
먹어야지.
아, 그래 그래. 밖에 나가서 먹을래?
どれぐらい雨が降ってるか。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들어가자. 아, 여기 너무 예쁜데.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딱 경치를 보면서 아이스크림 먹어야 되는데 지금 소낙비가 와가지고. <laughs> 저 봐봐.
あ、美味しい。うわ、すごい。
이게 삼천 원밖에 안 하는데, 아, 정말 너무 맛있다. 우리 그 코베에서 먹었던 아이스크림만큼 맛있는 것 같아. 아, 이렇게 목장 아이스크림 먹으면 너무 맛있어, 일본에서. <laughs> 아, 여기는 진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한국 관광객들이 렌트카를 빌려서 일본에서 운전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 오시기에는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운전이. 여러분, 이곳은 시코쿠의 고치현인데요. 앞에 산을 보십시오. 산이 불타고 있습니다. 와.